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이고 알고리즘으로 구현하는 경우의 수 확률 통계의 스물네 번째 동영상입니다. 오늘은 집합과 확률에 대해서 설명드리는데 구체적으로 집합의 중요성, 주사위 문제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집합을 C++ 언어로 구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집합을 C++ 코드에서 조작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Automata Theory를 공부하게 되었는데 구체적으로 이 책입니다. Automata Theory는 굉장히 중요한 컴퓨터 science의 한 분야이고 제가 이 책을 처음 공부할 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저는 전공이 수학이지 computer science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Automata Theory를 공부하게 된 이유는 이 자체가 컴퓨터 알고리즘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제가 이걸 공부하게 되었는데 이 책을 혼자 공부해 보면 아시겠지만 결코 쉽지 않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집합 연산을 C++ 코드로 구현하고 이 책을 다시 공부했을 때 이 책을 공부하기가 훨씬 쉬워졌고 이 책에 있는 대부분의 알고리즘을 쉽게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영문 채널에서 이 링크를 눌러보면 제가 일곱 개의 동영상을 만들었는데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들다 중단한 이유는 구현하는 게 저에게는 이게 너무 쉽게 느껴져서 이거 동영상을 찍다가 중단한 겁니다. 집합 연산을 C++ 언어로 구현할 수 있으면 이 Automata Theory는 공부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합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람다를 C++ STL 컨테이너 클래스에 사용하는 방법을 오늘 영어로 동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이 동영상을 오늘 한글로 찍을까 영어로 찍을까 많이 고민하다가 영어로 찍었습니다. 제가 한글 채널로 넘어온 지 거의 이 주가 다 돼 가는데 이 주 동안 구독자들의 반응이 너무 없어서 제가 한글로 계속 동영상을 찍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참여가 있으면 제가 한글로 계속 동영상을 찍을 수 있지만 제가 이 주 동안 스무 개 이상의 동영상을 찍었는데 댓글이 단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구독자들이 관심이 없는 것으로 알고 제가 확률 통계만 끝내고 다시 영어 채널로 돌아갈 겁니다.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곱이 육일 사건을 A라 하고 두 눈의 수의 합이 오일 사건을 B라 하자. 사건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수학에서 다루는 경우의 수는?
수 자체가 중요하지만 컴퓨터 알고리즘에서는 경우의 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각각의 경우를 모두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각의 경우를 모두 찾아내야 그 찾아낸 경우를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수학적 논리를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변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답은 이, 삼, 삼, 이 두 가지 경우인데 이 두 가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삼, 삼, 이 경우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시 이비에스 동영상을 보고 이 문제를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어떻게 계산해내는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제 C 플러스 플러스 코드로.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눈의 수의 곱이 육이 될 사건을 A라고 할 거래요. 자, 어떻게? 주사위 몇 개 던졌다고? 그치, 두 개를 동시에 던졌습니다. 자, 그래고서, 그러고서는 A 사건을 잡아줘야 되는데 두 눈의 곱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순서상으로 첫 번째 주사위와 두 번째 주사위를 나눠서 표현해 줄 필요가 있어요. 음, 그러면 쌤이 A라는 사건을 집합으로 표현을 할 건데, 자, 여기다 뭐라고 표현할 거냐면 수의 곱이 육이니까 일, 육. 이게 첫 번째 주사위, 두 번째 주사위. 그 다음에는 이, 삼, 그 다음에 삼, 이, 그 다음에 육, 일. 자, 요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원소 자체가 모양이 순서쌍을 이루고 있는 거 맞아요? 음, 그럼 원소 몇 개예요? 네 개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 이해되겠어요? 어, 이게 원소 네 개예요. 자, 그럼 이제 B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B는요, 누, 두 눈의 수의 합이 오라 그랬습니다. 그 사건을 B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합이 오가 된대요. 얼마? 일, 사. 그쵸? 어, 사. 그 다음에 이는 오가 되려면 삼. 그 다음에 삼은 이. 그 다음에 어, 사는 일. 자, 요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아시죠? 일 콤마 일하고 사라는 거랑 사하고 일은 다른 이야기죠. 왜? 문제에서 서로 다른이라고 써 있으니까. 그리고 주사위는요, 대부분 같은 주사위 아니에요. 다 다른 주사위라고 놓을 거예요. 여러분들 동전도 그렇게 볼 겁니다. 음. 자, 문제에 써 있겠지만 음, 요거 헷갈리지 마시고요. 자, 우리 이렇게 잡아준 후에 뭘 구하라 그랬냐면 이거 구하래요. 이게 뭐예요? A 그리고 B죠. 맞아요. 동시에 일어나는 거. 자, 여기서 동시에 일어나는 거 표현해 보면 어디가 동시에 일어나요? 이거랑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 맞죠? 예, 그때 여러분들 원소의 개수만 구해달라 그랬습니다. 그럼 수학적 용어가 있죠. 어떻게 쓰지? 요렇게 쓰고 그 다음에 그 앞에다가 줄까? N. 요렇게 쓰는 게 원소의 개수 쓰는 방법이었죠. 맞아요? 어, 그래서 얘네 몇 개예요? 두 개라고 쓰셔야 됩니다. 순서상 하나 자체가 모양이 원소가 몇 콤마 몇 요렇게 생긴 거예요. 됐어요? 음, 음.
문제 자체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이거를 우리가 집합으로 실제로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구현을 하면 활용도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전 동영상 이십일 번 동영상에서 이 링크를 누릅니다. 이 동영상에서 더보기를 누르고 소스 코드 다운로드 섹션에서 더블 클릭합니다. Show in folder에서 우리가 이미 다운로드를 했네요. 압축을 풀고 폴더 이름을 이십사 set and probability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복사해서 probability statistics 이 폴더에다 붙여넣고 그 다음에 Visual Studio Code를 엽니다. 작업 폴더를 열고 이십사 번 폴더에서 더블 클릭하여 이 파일을 엽니다. Control B. 여기에 include talk play fun set hpp 이 헤더 파일이 필요합니다. 이 오른쪽 클릭해서 go to definition 해보면 제가 이거를 이천십구 년 사월 십칠 일 날 만든 걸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제가 이걸 훨씬 전에 만들었습니다. 훨씬 전에 이 코드를 만들어 놨다가 이때 정리한 겁니다. 라이브러리로. 제가 이 라이브러리를 처음 만들 때는 C 플러스 플러스 십칠이 나오기 전에 만들었던 거라 코드가 parallel 알고리즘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중에 제가 인텔 티비비와 씨클을 확실히 다시 공부한 다음에 이거를 지피지피유를 이용할 수 있도록 나중에 이거를 업그레이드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Control End를 누르고 여기에 void test dice problem 이렇게 함수를 하나 만듭니다. dice는 영어로 주사위죠. 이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놓고 우선 주사위를 하나 만드는데 set t에서 d, d가 주사위입니다. 주사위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의 눈이 있고 이제 주사위를 던집니다. auto dd 이렇게 하고 multiplication principle을 사용합니다. D, D 주사위 두 개를 던졌습니다. 주사위 두 개 D, D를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이거를 표시해 봅니다. String 주사위 두 개의 모든 경우의 수 이렇게 하고 디디의 size endl 하고 stream 하고 dd endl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명령줄을 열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컴파일러 명령줄 열었습니다. 씨디 이십사 set end probability 한 다음에 cl, 제가 오타를 썼네요. 제로이사 cl ehsc std C 플러스 플러스 십칠을 쓰겠습니다. permu 닷 씨피피 하고 fe m 닷 exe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칩니다. clsm 해보면 서른여섯 가지 주사위가 모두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sets t를 만듭니다. 사건 A, 사건 B 이렇게요. for 오로 이렇게 하고 dd 이렇게 합니다. 만약에 S의 첫 번째 눈과 S의 일 두 개를 곱한 것이 육이면 이런 뜻이죠. 그러면 A에다가 in place back S 이렇게 한 겁니다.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할게요. 만약에 S의 영 더하기 S의 일 합이 오이면 이런 뜻이죠. 그때는 B 이렇게 in place back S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stream 곱이 육인 경우의 수 이렇게 하고 A의 size 이렇게 해보고 N L 그 다음에 모두 나열합니다. A and L 이번에는 한 번 더 복사를 하여 붙여넣고 합이 오인 경우의 수, 이 경우는 B죠. 그 다음에 이거는 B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오로 하는데 이번에는 에이비로 하겠습니다. Talk, Play, Fun set의 intersection이 있습니다. A와 B의 교집합이란 뜻입니다. A와 B의 교집합 아주 쉽죠? Stream 곱이 육이고 합이 오인 경우의 수 이렇게 하고 에이비의 size 그 다음에 endl 하고 stream 에이비 endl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build 해봅니다. clsm M. 그래서 주사위 두 개를 던졌을 때 모든 경우의 수는 삼십육이고 곱이 육인 경우의 수는 네 개네요. 일, 육, 이, 삼, 삼, 이, 육, 일. 합이 오인 경우의 수는 네 개네요. 일, 사, 이, 삼, 삼, 이, 사, 일. 그리고 곱이 육이고 합이 오인 경우의 수는 두 개네요. 이, 삼, 삼, 이. 제가 문제를 굉장히 쉽게 풀었죠. 수학에서는 경우의 수 이, 경우의 수 사 이런 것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하려면 이런 실제 경우를 찾아내야 하는 겁니다. 그게 알고리즘입니다. 물론 이 문제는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실제로 주사위 두 개를 던지는 시뮬레이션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하고 각각의 경우를 이렇게 분리할 수 있어야 하고 그 각각의 경우를 교집합을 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거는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 굉장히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사위를 세 개를 던진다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알고리즘을 하나하나씩 구현하다 보면 나중에 굉장히 큰 알고리즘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건너뛰어 버리고 갑자기 큰 알고리즘을 만들라 그러면 굉장히 어렵습니다.